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2025년도 마지막 장이 열리는 폐장일입니다. 반드시 오늘은 저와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 모두 상승, 급등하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여러분 한 해 동안 주식 투자하느라고 정말 고생 많았고요. 특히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를 통해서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길러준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수강생 여러분들, 그리고 가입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다가오는 2026년도 병오년 말띠의 해에는 더 큰 수익을 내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주식 라이브 방송에서는 여전히 매력적인 섹터 중소형 로봇주 7개를 한번 언급해 봤는데요. 오늘은 또 터진다 2,000원대 주식 5개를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제가 한 2주 전 정도에 터진다 1,000원대 주식, 여러분 그때 정말 터졌습니다. 당일날 제가 터진다 1,000원대 주식 5개를 언급했는데 그때 3개의 1,000원대 주식이 상한가를 기록했던 날이기도 합니다. 당시에 제가 이제 우리 1년 투자클럽반 수강생분들하고 광명시 임장 투어, 점심 식사, 그리고 이제 뒤풀이하는 가운데 카톡, 그리고 우리 또 1년 투자클럽반 수강생분들 중에 1,000원대 주식을 매수한 분들이 있어서 저에게 교수님 언급한 1,000원대 주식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5개 중에 3개의 종목이 상한가를 기록했던 날이 있었기도 합니다. 그만큼 또 주식 투자는 여러분, 운이 좋아야 한다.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가입자 구독자 여러분들은 실력, 그리고 운, 그리고 촉과 감 모두 가진 최고의 투자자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자료 보면서 2,000원대 주식 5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터진다. 이번에는 2,000원대 주식 5개. 지난번에 제가 이제 터진다 1,000원대 주식 했었을 때 당시 웹스, 이노진, 한화갤러리아의 상한가. 여러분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하는 날 50% 정도를 매도해 보고 다음날 급등했을 때 나머지 50%를 전량 매도하는 전략도 하나의 투자 전략이 될 수 있다. 익절은 언제나 옳다. 물론 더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요 정도 먹어준다면 정말 thank you very 감사. 과욕은 안 됩니다. 여러분 항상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추세 놓쳐서는 안 됩니다. 실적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또 그중에서도 유망 섹터라면 더욱 좋겠다. 제가 2026년도 가장 유망할 것 같은 원래 섹터 로봇.
반도체, 바이오, 거기에다가 스페이스X의 IPO, 우주항공 또는 우주산업. 물론 또 여타 섹터가 있겠습니다만 직관적으로 저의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섹터들이 있습니다. 그래야만 주가 상승 탄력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 어제 저녁 때 우리 가입자분들이 볼 수 있도록 추세가 좋은 15개의 종목을 또 멤버십 방에 한번 올려두었습니다. 공부 삼아 꼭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좋다면 관심 종목에, 그렇지 않다면 과감하게 제거하기를 기대합니다. 더불어서 여러분 어제 홈런 감사의 커멘트도 많았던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여러분 쎄크. 세크는 제가 우리 주식 라이브 방송에서 요때 이제 언급을 했던 종목입니다. 대량 거래의 장대 양봉, 변곡점. 그로부터 주가는 거의 더블이 상승했다. 대량 거래의 장대 양봉은 오히려 이제 분할 매도의 타이밍이 아닐까 축하드리고요. 자, 여러분 두 번째 홈런은 바로 라온테크입니다. 제가 최근에 로봇 관련주 유튜브를 두세 개 정도 올렸었는데 그중에 라온테크가 교집합에 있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쌍고점을 돌파하는 요런 자리, 너무 좋았던 자리. 역시 대량 거래의 장대 양봉은 분할 매도의 타이밍이 아닐까. 그러나 여러분 정답은 아무도 모르는 거죠. 각자의 스타일대로. 더불어서 제가 우리 유튜브 등에서 수없이 많이 언급했던 재영솔루텍, 1,000원도 안 되는 동전주에서 무려 4,700원, 최소한 뭐 여러분 5배 이상 급등. 대단하다. 다만 이제는 서서히 분할 매도 잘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홈런은 이구산업입니다. 역시 이제 어제 대량 거래의 장대 양봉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익절은 언제나 옳다. 다가오는 1월 4일 2026년도 일요일 밤 9시 주식 6개월 프리패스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입니다. 라이브 강의, 녹화본도 수강할 수 있습니다. 강의 내용과 신청 방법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란 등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2026년도에도 주식책은 저의 주린이도 수익내는 알짜 주식 선정 노하우 9가지, 혹시 부동산 투자 경매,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 주식과 부동산 두 마리를 다 잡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추세가 좋은 2,000원대 5개의 종목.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대창솔루션입니다.
대창솔루션은 이제 서서히 바닥을 다지면서 우상향에 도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거래량이 조금 더 증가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앞에서 보면 여러분 대량거래, 대량거래, one go, two go 끝내 돌파하고 지지했으면 좋겠습니다만 지지를 못해주고 떨어질 때는 5일선 깨졌을 때, 11일선 깨졌을 때는 오히려 매도의 타이밍. 그러나 지금의 가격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는 충분히 열려있지 않나. 자, 대창솔루션은 어제 외국인이 약 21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3분기 실적이 작년도 3분기보다 매출액은 한 20% 이상 증가, turnaround 좋고요. 실적이 turnaround 되는 거니까 재무상태도 점진적으로 좋아질 것으로 보이고, 대창솔루션이 수주, 대박의 내년도 실적이 상당히 좋아질 거라고 하는 그러한 뉴스도 있었습니다. 대창솔루션은 올해 5월 달에 이런 또 증권사 리포트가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숨겨진 선박 엔진의 강자다. 친환경 잡다. 요때 이제 현재 주가는 365원인데요. 요때는 액면가 100원. 지금은 액면 병합해서 곱하기 5를 해야 되니까 당시 이제 주가는 한 1,900원 정도 된 거죠. 지금은 그때보단 주가는 조금 더 상승하고 있다. 독보적 지위 갖춘 선박 MS. 대창솔루션은 주조로 만든 강인 주강을 활용해서 선박용 엔진 부품 및 각종 발전 설비 부품, 원전 폐기물 저장 용기 등을 생산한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특히 선박 엔진 부품 MBS는 글로벌 중대형 선박용 저속 엔진 시장에서 독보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코멘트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또 세계가 주목하는 원전 폐기물 저장 장치, 세계 최초로 개발한 주강 원전 폐기물 저장 장치는 기존 폐기물 저장 장치 대비 저장 용량이 2배 크고 중준위 방사능 차폐 능력도 우수하다. 국내보다 해외에서 먼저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2018년부터 수주 및 제품 납품이 진행되는 중이다. 초저온 액화가스 저장용기 새로운 성장 모멘텀 될 것. 정말 다양한 좋은 이슈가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대창솔루션은 지난번에 기업 설명회를 하기도 했습니다. 대창솔루션은 조선해양 특수소재 및 원전 폐기물 저장장치 제품 개발 솔루션 생산 판매 기업이다. 특히 이제 자회사가 크리오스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 회사가 이제 국내 1위 초저온 액화수소 저장, 수송 탱크 및 수소 충전소 설계, 설치 기술 1위 기업. 자회사가 이렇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매력적이다. 추후 또 IPO를 한다면 또 대단하겠죠. 거기에 보니까 조선해양 특수소재 및 글로벌 원전 폐기물 저장장치 솔루션 기업이다. 그래서 조선 특수소재, 원전 폐기물, 해양 솔루션, 발전 터빈 이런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대창솔루션 주목해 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두 번째 종목은 아이지넷입니다. 자, 아이지넷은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 추세, 이럴 땐 사는 거 아닌데 변곡점 또다시 변곡점, 우상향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다. 저는 오히려 매도보다는 매집의 흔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는 아이지넷. 그런 가운데 뭐 수급은 특별한 이슈는 없고요. 3분기 실적이 작년도 3분기보다 매출액은 거의 30% 이상 증가, 영업이익도 좀 증가했죠. 재무 상태는 점진적으로 좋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 자, 여러분, 아이지넷 또 지난번에 기업 설명회를 했습니다. 나에게 맞는 최적의 보험을 찾아주는 초개인화 인슈어테크 플랫폼 보닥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아이지넷입니다. 국내 넘버원 인슈어테크 플랫폼 선도기업 아이지넷, 역량 기반 독보적 성과, 시장 내 독보적 지위, 높은 확장성 아이지넷. 여러분, 오늘 세 번째 종목은 라이콤입니다. 자, 여러분, 라이콤의 추세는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21선에 대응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자, 최근에 수급은 나쁘진 않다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올해 3분기가 작년도 3분기 대비 매출액은 한 20%, 영업 적자폭은 대폭 감소, 재무 상태는 여전히 우수한 그런 부분이 있고요. 지난번 12월 달에 보니까 라이콤 총 1,050억 원 규모 우주항공 과제 참여하기도 했고요. 라이콤 레이저 기술 고도화, 여러 가지 뉴스가 나오고 있는 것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얼마 전에 나온 라이콤의 증권사 리포트, 제도약의 전환점이다. 광섬유 기반 사업 포트폴리오, 아직은 제한적인 회복, 4분기가 관건으로 보인다. 중요한 것은 차세대 성장 동력, 광섬유 레이저, 이런 부분은 굉장히 강점으로 보입니다. 라이콤. 여러분, 오늘 네 번째 종목은 아이언 디바이스입니다. 자, 아이언 디바이스는 상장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요. 상장 당시에는 한 18,000원 정도, 중간에 계속 내려오다가 변곡점, 그리고 또다시 지금은 거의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는 형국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거래량만 증가하면서 주가 우상향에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 다만 이제 아쉬운 것은 숫자인데요. 자, 수급은 특별한 건 없는데 3분기 실적이 작년도 3분기 대비 매출액은 좀 증가했지만 여전히 적자폭. 그러나 재무 상태는 지금 여전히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4분기 실적이 어떻게 될 거냐, 그리고 내년의 실적이 어떻게 될 거냐 여부가 관건입니다. 아이언 디바이스가 지난번에 기업 설명에 로봇 공학과 인공지능이 융합된 physical AI 시대 본격화된다. 기술 발전에 따른 AI의 발전. 1세대는 인식 AI, 2세대는 생성형 AI, 챗GPT 같은 거죠. 3세대는 에이전트 AI, 4세대가 드디어 physical AI, AI와 물리적 시스템을 결합해서 현실 세계에서 자율적으로 행동하는 기술, 자율주행차, 휴머노이드 로봇. 지금은 이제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 거기에 아이언 디바이스의 칩이 상당히 중요하다. 자, 아날로그 디지털, 파워 혼성신호 시스템 반도체 SoC의 리더다.
기술력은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한눈에 볼 수 있는 도표. 글로벌 최고 수준의 기술력, 사업성 보유한 국내 유일의 기업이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주요 경쟁사와 기술 비교, 아이언 디바이스는 모든 것들이 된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아이언 디바이스. 자, 여러분 이제 아이언 디바이스는 글로벌 최고 수준의 기술력, 사업성 보유한 국내 유일의 기업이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멘트 중에 하나입니다. 국내 유일, 독보적, 점유율 1위, 뭐 이런 것들 굉장히 좋아 보인다. 주요 경쟁사와 기술을 비교해 본 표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회사가 직접 기업 설명회를 하면서 설명한 것이니까 약간 주관적일 수 있지만 또 가장 디테일하게 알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글로벌 오디오 반도체 업체 아이언 디바이스 국내, 그다음에 미국의 C사, 중국의 G사 등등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fabless인데 고전압 대전략 거의 모든 것들이 되는 거죠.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거의 다 된다. 모두 된다. 적용 AP는 또 역시 모두 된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당사의 경쟁 우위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고전압 혼성신호 기술을 바탕으로 시장이 요구하는 기능의 제품을 time to market으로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을 보유했다. 또 자체 IP를 기반으로 한 high, mid, low 제품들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안정된 시장 점유율 확대하는 전략이 가능하다. 3세대 신기술인 APS를 적용해서 소형 칩 사이즈에 구현할 수 있고 2세대 VI sensing 앰프를 대체할 수준의 성능 확보, 2023년도부터 양산 적용. 예, 그래서 이 회사는 미래 가치가 상당히 좋겠다. 다만 숫자로 반드시 증명되어야만 한다. 숫자로만 증명된다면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할 수 있는 기업이다. 저는 이제 적자 회사를 정말 싫어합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 종목은 알루코입니다. 자, 알루코도 계속해서 하락 추세 별로였는데 최근에 우상향 도전하는 가운데 뭐가 중요하죠? 대량 거래. 아마 수주 공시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알루코도 계속해서 이제 흑자인 기업인 것은 좋아 보이고요. 재무 상태도 양호하다. 필터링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2,000원대 주식 중에 그냥 저만의 스타일대로 한번 골라본 2,000원대 주식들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꼭 필터링 해보시고 좋다면 관심 종목에, 그렇지 않다면 제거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정말 2025년도 주식 투자하느라고 수고 많으셨고 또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에 대한 많은 관심과 사랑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다가오는 2026년도 병오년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돈도 많이 벌기를 응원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급등.